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베푸신 그 크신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 주님의 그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을 생각할 때, 그 신실하심을 생각할 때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인생 전체를 다 걸쳐서 우리 주님을 높이고 경배하며 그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서신처럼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6장 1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6장 11절부터 13절까지 제가 11절, 여러분이 12절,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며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다 같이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셔더라.
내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열왕기상은 위대한 왕 다윗의 시대를 마감하고 솔로몬의 시대가 펼쳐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수많은 정적들을 제거하고 왕위에 오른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이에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나라를 다스려 이스라엘을 안정시켰습니다. 솔로몬이 통치하는 동안 이스라엘은 역사상 유례없는 번영을 누렸습니다. 팔레스타인 주변의 작은 나라들을 정복하여 넓은 땅을 차지했고 바다의 모래같이 인구도 많았습니다. 군사력도 막강하였고 경제적으로도 풍요로웠습니다. 외교적으로도 주변 나라들과 평화로운 관계를 구축하였습니다. 한마디로 태평성대를 누렸습니다. 솔로몬 시대의 번영을 잘 보여주는 표현이 열왕기상 4장 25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단은 팔레스타인 북쪽 끝에 있는 도시이고 브엘세바는 남쪽 끝에 있는 도시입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 표현은 팔레스타인 땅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나무라서 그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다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화를 누리며 살았다, 그런 뜻을 지니고 있는 관용어구입니다. 이처럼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은 역사상 가장 부강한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정치와 경제, 외교, 국방 등을 모두 튼튼히 한 후 이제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큰 나무가 많은 나라인 두로왕 히람과 계약을 맺고 역군 3만 명, 짐꾼 7만 명, 산에서 돌을 뜨는 자 8만 명, 감독관 3,300명을 동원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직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열왕기상은 먼저 솔로몬의 활동을 제시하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승인하셨다고 기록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열왕기상 1, 2장에서 솔로몬이 왕권을 장악하는 과정을 기록한 후 3장에서 하나님의 승인을 기록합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서 부귀와 영광까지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열왕기상 3장 11절부터 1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 말대로 하여 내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리니 네 아들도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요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다 같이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이런 패턴은 5장에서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5장 전반부에는 솔로몬이 두로왕 히람과 성전 건축을 위하여 계약을 맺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장 12절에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때문이었다고 기록합니다. 열왕기상 5장 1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5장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런 패턴은 오늘 본문이 있는 6장에서도 반복됩니다. 열왕기상 6장 1절부터 10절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6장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장 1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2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이어서 2절부터 10절에는 성전의 크기와 모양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성전 건축을 승인하는 것 같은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6장 11절부터 13절 합독하겠습니다. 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여기까지만 보면 솔로몬은 탄탄대로를 달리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꼼꼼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마냥 기뻐하기만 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12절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네가 성전을 건축했으니 참 잘했다. 이제 이 성전에서 나를 예배하는 일에 힘쓰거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큰 복을 부어주겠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럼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법도와 율례와 계명은 모두 하나님의 명령 혹은 하나님 말씀을 가리킵니다. 이 말씀은 이전에 기브온 산당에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서 하신 말씀과 비슷합니다. 열왕기상 3장 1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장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이때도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하고 예배하면 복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때도 하나님은 하나님 명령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또한 다윗의 명령과도 유사합니다. 열왕기상 2장 1절부터 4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이 죽기 전에 솔로몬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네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내 명령을 지키면, 율법에 기록된 내 말씀을 지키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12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그 다음 뭐라 하겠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다. 여기서 다윗에게 한 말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리킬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 곧 약속을 가리킵니다. 사무엘하 7장 12에서 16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다 같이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것을 다윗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만류하시면서 다윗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대신 성전 건축보다 훨씬 더 중요한 언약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의 씨를 통해 그의 왕위를 견고하게 하겠다 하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이 언약은 성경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윗 언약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사무엘하 7장 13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7장 13절 시작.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여기서 집이라는 단어가 두 약속을 재치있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우선 집은 성전을 가리킵니다. 동시에 집은 다윗의 집안, 곧 다윗 집안의 왕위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두 가지를 약속하셨습니다. 첫째로 다윗의 후손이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건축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다윗 집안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약속에 따라 예루살렘 성전과 다윗 왕조는 수세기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주전 587년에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었고 유다 왕국은 종말을 고했습니다. 다윗의 가문은 그 후에도 존속했지만 두 번 다시 왕권을 차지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 언약은 폐기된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다윗 언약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윗 언약에 약속된 참된 성전이시며 참된 왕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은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다윗 언약에 기초해 볼 때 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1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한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과 관련해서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와 계명을 지켜 행하면 다윗과 맺은 언약을 확실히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전을 건축한 역사적인 날에 왜 하나님은 성전 건축에 대해서는 칭찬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명령을 지키라는 말씀만 강조하고 있을까요? 사도행전 7장에 나오는 스데반의 설교를 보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46절부터 50절. 예, 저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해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이 나의 보좌요 땅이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다 같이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본래 성전 건축은 하나님께서 먼저 요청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먼저 자원한 것입니다. 다윗은 평생을 거의 전쟁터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주위의 적들을 물리치고 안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자신은 백향목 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는 것, 천막 안에 있는 것이 마음에 걸려서 성전을 짓겠다고 자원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하 7장 4절부터 7절을 교독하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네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려냐.
예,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성전이라는 공간에 거주하는 분이 아닙니다. 자기 백성과 더불어 사는 것을 더욱 좋아하십니다. 자기 백성과 함께 다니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이동식 성막에 임재하신 것입니다. 이동식 성막이면 충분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것을 더욱 좋아하셨는지도 모릅니다. 다만 다윗의 마음에 담긴 순수한 동기를 보시고 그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한 경사스러운 날에 성전 건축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성전 제사보다 삶의 순종을 강조한 것은 구약 성경의 일관된 메시지입니다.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기름진 양과 소를 남겨두었습니다. 사무엘이 그 이유를 묻자 사울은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남겼다고 변명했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씀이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사야는 보다 강하게 말합니다. 이사야 1장 11절부터 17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가 너희 부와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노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집에 분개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너희 옥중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다 같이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열심히 제사하는 유다 백성을 향해 바닥만 밟을 뿐이라고 혹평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손에 피를 묻히고 폭력을 일삼으면서 절기마다 드리는 위선적이고 형식적인 제사를 싫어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무거운 짐에 불과하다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비슷한 메시지를 행동으로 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9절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이 말씀에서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무화과 나무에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는 없는 것은 형식적인 성전 제사는 풍성한데 삶의 열매가 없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던 유대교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성전 제사는 풍성하게 드렸지만 막상 그들의 삶에는 정의와 자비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형식만 남은 유대교를 저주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배와 같은 형식은 다 필요가 없는 것일까요? 사무엘이나 이사야, 예수님은 예배 생활과 같은 종교적인 형식은 다 필요 없다고 거부하고 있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전 예배는 열심히 드리면서 막상 삶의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을 책망한 것이지 성전 예배 자체가 필요 없다고 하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유대교 지도자들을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3장 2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여기서 십일조가 성전 예배와 관련된 것이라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삶의 예배와 관련된 것입니다. 십일조 같은 율법은 철저히 지키면서 더욱 중요한 율법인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린 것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책망하신 다음에 한마디를 덧붙이셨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12절과 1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왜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한 경사스러운 날에 성전 제사를 잘 드리라는 말씀은 하지 않으시고 법도와 율례와 계명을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신앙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축복에 대한 약속이면서 동시에 엄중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너희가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지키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행하면 내가 다윗과 약속한 것을 지킬 것이고 너희 가운데 거하며 너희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축복의 약속입니다. 그와 동시에 이 말씀은 경고이기도 합니다. 만일 너희가 성전 제사만 힘쓰고 정작 중요한 내 법도와 율례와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엄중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습니다. 앞에서 역사서인 사무엘서와 예언서인 이사야와 복음서인 마태복음을 살펴본 것처럼 이스라엘은 성전 제사에만 열심을 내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습니다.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은 멸망했고 예루살렘 성전은 돌 하나도 돌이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서 떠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가 이토록 능력을 상실하고 신뢰를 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배와 같은 종교적인 형식을 잘 지키지 못해서일까요? 물론 우리 중에 개인적으로 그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보면 그래도 한국교회는 예배를 비롯한 교회 활동에는 나름 열심을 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그 신앙의 본질을 놓쳐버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신앙의 본질을 굳게 붙잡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신앙의 본질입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믿고 일상에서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바로 신앙의 본질입니다. 그렇게 본질로 돌아가지 않으면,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신앙의 본질을 굳게 붙잡고 참된 믿음 위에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삶, 능력 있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